대의원장님은 여러분들이 다른 친구들, 학생회라는 사실 조직은 전체 학생들을 다
내 친구의 눈에 쌍꺼풀이 있는지 눈썹인지 짱인지. 자, 다 그린 친구들은 여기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림 너무 이거 마음에 드세요?
자, 김영 씨에게 하는 실적에 대해서 서로에 대해서 알아가는 시간을 가질 겁니다.
영어를 좋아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아이한테 직접 말을 하고 써야 된다.
e스포츠인데요. 네, 8번은 정석 시간에 지키는 말에만 관리를 해준다거나.
제 의견을 받아서 담임 선생님이나 다음 선생님들의
후배 특히 분수랑 대한 얘기인데요. 1학년 친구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전자기기 명부 만들기입니다. 저희가 자습을 하거나
여러분께 꼭 하고 싶은 얘기가 있습니다. 제가 처음 입학했을 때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고 규칙을 잘 준수하며 생활하는 선배들을 보고 감명을 받았었습니다. 사실 2020년도에 6기에게 그런 모범이 되고자 굉장히 노력을 많이 했는데 그런 것이 잘 전달될 수가 없었기에 좀 아쉬웠습니다. 6기와 7기가 함께하는 이 자리에서 6기가 7기에게 모범이 되고 7기가 6기에게 많이 배우며 우리 학교의 문화를 존속하는 데 협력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저의 위치에서 지속적으로 노력하겠습니다.
입학한 지 얼마 안 돼서 잘 모르시겠지만 앞으로 더 힘든 생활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 안에서 여러분이 여러분의 생활을 더 가치 있게 만들기 위해서는 각 학급의 리더로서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길 부탁드리겠습니다.
1, 2학년이 처음 만나는 자리에서 자신의 의견을 말하는 것이 어려울 수도 있지만 학교 정책을 위해서 모인 만큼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좋은 결과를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지켜온 학교의 모습을 더욱 발전시켜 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기 졸업생 제5대 학생회장 김남주라고 합니다. 저는 3년간 학생자치회 일원으로서 활동하면서 자진으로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얻었습니다. 여러분들도 학생회 대표로서 학생자치문화를 선도하고 또 인천 포스코고등학교를 발전시켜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인천 포스코고등학교 학생자치회 화이팅!
일단은 코로나로 인해서 선배들을 만나뵐 기회가 적고 뭐 학교 행사에 대해서 알아볼 기회도 적었는데 선배들도 만나고 학생회 이런 행사들에 대해 알게 되어서 너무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하고 앞으로 지금 나온 안건들이나 이런 것들을 더욱더 개선해 나가고 다른 아이디어들을 더 찾아가면서 더 나은 포스코 고등학교가 되려고 저희도 노력해보고 싶습니다.
또한 이렇게 다 함께 모이는 기회를 통해서 리더십에 관한 강연도 들음으로써 조금 더 책임감을 가지고 반에 성실하게 임하는 학급의 임원이 될 수 있는 좋은 기회였다고 생각합니다.
지난 연도 학생회 활동을 하면서 제가 학교를 위해 어떤 활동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깊이 있게 고민을 해볼 수 있었는데요. 선배님들이 만들어 온 학생회의 의미를 더해 저희 학년도 학생회는 좀 더 학생들과 소통하는 학생회를 만들고자 합니다. 이를 통해 학생들이 학교를 어떻게 하면 더 편안하고 즐겁게 활동을 할 수 있을지에 대해 더 심도 있게 고민해보고 싶습니다.